자, 예, 이번에는 산해경, 산해경의 대황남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황남경. 그러니까 커다란 황무지 남쪽이다 이거죠. 어마어마한 황무지 남쪽 동네 얘기. 산해경. 자, 지금 현재 불을 하나도 실내에 켜질 않았어요. 지금 자연빛, 자연 햇볕 가지고 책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불을 켜지 않았어요. 자, 대황남경. 남해밖 적수의 서쪽, 유사의 동쪽에 신수가 있다. 출척이라고 하는 이 짐승은 좌우에 머리가 하나씩 있다. 또 푸른 짐승이 세 마리 있는데 몸 하나에 머리가 둘 붙어 있으며 이름은 쌍쌍이라고 한다. 또 아산이라고 있는 산맥이 있다. 남해 가운데 범천산이 있는데 이곳에서 적수가 끝난다. 적수의 동쪽에 창호의 들이 있는데 이 창호의 들, 순과 그의 아들 상균이 이곳에 묻혀있다. 여기에 자줏빛 쪽에 이주, 휴원, 장웅, 의사라는 괴상한 뱀, 곰, 코끼리, 호랑이, 표범, 이리와 시육이 있다. 에, 영산이 있고 영수가 여기 이곳에서 그곳에서 발원한다. 흑수아의 남쪽에 검은 뱀이 있는데 사슴을 먹고 산다. 무산이 있는데 이 산 서쪽에 노란 새가 산다. 아, 이 무산은 뭐 유명하죠. 그 무당무자 쓴 무산. 이 산에는 천재의 선약이 있고 곳간이 여덟 군데 있다. 노란 새가 무산에서 검은 뱀을 살피고 있다. 이는 검은 뱀이 탐욕스럽고 사슴을 먹기 때문에 황제의 신약을 몰래 먹는 일이 없도록 감시하는 것이다. 황제 헌원씨. 아, 이거, 이거 여기, 아, 무산에 가서 이 약을 좀 찾아봐야 되겠구만. 정말 좋겠네요. 선약. 이거 먹으면 안 죽어요. 자, 대황 가운데 부정산이 있으며 영수가 이곳에서 끝난다. 이곳 사람은 몸이 셋이다. 삼신, 이 삼신국 사람들은 제준과 그의 아내 아황의 후손이다. 야, 이것도 미치겠네.
보통 아, 지금 그의 아내 아황이라고 했는데 제준은 좀 제준이 뭐 하느님이라고도 얘기하고 또 혹시 뭐 순임금이 제준 아니냐 뭐 이런 설도 있고. 근데 왜 이 제준 하느님을 순임금이라고 보냐면은 순임금이 요임금의 두 딸을 또 예, 두 딸과 장가들었죠. 아황과 여영이야. 아황과 여영이라고. 여기 아, 아황이라고 나왔네. 제준과 그의 아내 아황. 아황은 요임금의 딸, 두 딸, 아황과 여영 둘 다 다 순임금에게 시집갔다고 여기저기 고서에 많이 나와요. 아주 흔해 빠지게 나와. 근데 여기 그렇다면 이거 제준이 순인가 알 수가 없어요. 자, 다시 본문. 그들은 성씨가 요이고 오곡을 먹으면 네 가지 짐승을 부릴 수 있다. 네모 반듯한 큰 연못이 있는데 네 귀퉁이가 각각 옆으로 통해 있다. 그 연못의 물이 북쪽으로 흘러서 흑수에 닿고 남쪽으로 흘러 대황에 닿는다. 또 이 연못의 북쪽 가장자리를 소화연이라 하고 남쪽 가장자리를 종연이라고 한다. 이곳은 순임금이 목욕한 곳이다. 하, 또 순임금 목욕 장소도 나오고 점점 더 헷갈리는군요. 또 성산이 있는데 감수가 여기서 끝난다. 그곳에 개우국이 있는데 이곳 사람들은 전욱의 후손으로 오곡을 먹고 산다. 또 우민국이 있는데 이 나라 사람들의 몸에는 깃털이 자란다. 또 난민국이 있는데 이곳 사람들은 알에서 나오며 알을 낳는다. 아우, 이거 유화 부인은, 주몽의 어머니 유화 부인은 하백의 딸인데 어떻게 난민국 출신인가? 알을 낳았어요. 아, 이거 알을, 알을, 알에서 나오고 아, 알을 낳는 그런 민족이 이렇게 따로 있네. 난민국이라고. <laughs> 참, 산해경은 정말 정말 신비한 책입니다. 산해경 자꾸 읽으면 신통력 생길 것 같아요. 신과 통하게 됩니다. 자, 대황 가운데 불강산이 있는데 이곳이 흑수가 끝나는 곳이다. 그 부근에 가산이 있고 홀수가 그 산에서 발원한다. 부근에는 언산, 동비산, 개계산이 있다. 또 포산이 있으며 예수의 발원지다. 또 외산이 있는데 그 서쪽에서 단이라는 붉은 염료가 나고 동쪽에는 옥이 있다.
대왕의 남쪽에도 산이 있으며 표수의 발원지다. 근처에 미산과 취산이 있다. 영민국이 있는데 이곳 사람들은 성씨가 어로 오곡을 먹고 산다. 그러나 기근이 들 때는 나뭇잎을 모조리 먹어치우는 사람도 있다. 불사국이 있는데 이곳 사람들은 아라는 성을 가지고 있으며 불사수를 먹고 산다. 대왕 가운데 거치산이 있다. 남극동, 북불성, 거치과라고 무사가 말했다. 남해 모래섬에 부정호여라는 신인이 있다. 그 모습은 사람처럼 생겼지만 귀에 두 마리 푸른 뱀을 걸고 있으며 발로 두 마리 붉은 뱀을 밟고 있다. 인인호라는 신이 있다. 남방에서는 그를 인호라고 부르며 바람이 불어오는 지역에서는 호민이라고 부른다. 이 신은 남쪽 끝에서 바람이 일고 멈추는 것을 관장한다. 또 양산, 중음산이 있다. 들, 들짐승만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곳을 계리국이라고 한다. 계리국 백성은 순임금의 후예다. 민연이라는 큰 못이 있다. 그곳에 사는 사람은 배벌인이라고 하며 소호의 후예다. 아, 이거 배벌인? 아, 이거 소호 금천씨가 배벌을 개척했다고 했는데 배벌이, 배벌이 공교롭게도 바빌로니아, 바빌론 하고도 의미 통하죠. 그래서 바빌론, 이런 바빌로니아를 에, 소호 금천씨가 세웠다라고도 합니다. 이집트, 이집트 근처잖아요. 이집트. 에, 이집트가 옛날에 이래서 마한 땅이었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마한, 이집트, 바빌로니아 이런 데가 마한이었다. 소호 금천씨가 바빌론을 건설했다. 이렇게 신화에 나오게 됩니다. 자, 아, 그런 걸 증명하려면 이제 쉽지 않죠. 자, 에, 절, 에, 질민국이 있다. 아, 아니, 아니, 그 소, 소호의 후예다. 그곳에 작은 못이 있는데 모습이 네모지고 흙으로 쌓아올린 단처럼 보여서 준단이라고 한다. 질민국이 있다. 순임금의 후손 중 무음이 있었는데 무음이 이곳에 내려와 살았으니 그 종족이 바로 무질민이다. 무질민 백성은 모두 반이라는 성씨를 가지고 있으며 오곡을 먹고 산다. 그 사람들은 배를 짜지 않아도 옷을 입을 수 있는데 그 지역에서는 옷감 같은 물건이 자연적으로 생산되기 때문이다. 또 그곳에서는 오곡이 절로 자라기 때문에 씨를 뿌리지도 거주지, 거두지도 않고 곡식을 먹을 수 있다. 질민국에는 노래 부르고 춤추는 새들이 있으며 난새가 노래하고 봉황이 춤춘다. 각종 짐승도 있는데 모두 무리지어 산다. 그곳은 입을 것도 먹을 것도 풍부한 나라다. 대황 가운데 융천산이 있고 바닷물이 이 산 남쪽에서 산 밑으로 흘러 들어간다. 착취라는 신인이 있는데 얘가 화살로 쏘아 죽인 인물이다. 역산에 영민국이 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성씨가 상이고 목나무 상자 상이고 오곡을 먹고 살며 활로 역을 잡아먹는다. 어떤 사람은 활로 누런 뱀을 쏘아 잡는데 이름이 역인이다. 역은 자라처럼 생겼는데 모래를 머금었다가 사람에게 뿜어낼 수 있다. 그 모래를 맞은 사람은 금방 병들어 죽는다. 역인은 이런 해악을 제거할 수 있다. 성산이 있는데 이곳에는 육사라고 하는 붉은빛 뱀이 산다. 이 산에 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풍목이라고 한다. 풍목은 치우가 살해된 뒤에 황제가 그의 몸에서 뜯어낸 형구가 형구 형 에, 형벌기구, 그게 형구예요. 형구가 변한 것이라고 한다. 조상씨라고 하는 신인이 있는데 날카로운 이가 네모꼴로 나 있고 엉덩이에 호랑이 꼬리가 달려있다. 키가 아주 작고 왜소한 사람들의 나라가 있는데 처여국이라고 한다. 처여국 사람의 성씨는 기로 그들은 오곡을 먹고 산다. 대왕 가운데 축도산이 있으며 청수가 이곳에서 끝난다.
죽도산 근처에 운우산이 있는데 산 위에 난수가 있다. 우가 운우산에서 나무를 베다가 붉은 돌 위에서 자라는 난수를 발견했다. 난수는 줄, 줄기가 노랗고 가지는 붉으며 잎은 푸른데 가지와 잎과 열매 모두가 여러 황제들의 신약이다. 전욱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그 후예를 백복국이라고 한다. 아니, 전욱 하면은 전욱 고양시인데 그곳 사람들은 오곡을 먹고 산다. 유상국이 있다. 아, 유성국. 또 초산, 종산, 성산, 학산, 진주산이 있고 동주산과 백수산이 있다. 백수가 여기 이 산에서 발원하는데 황하의 물이 모여 백연을 이룬다. 이곳은 고노의 군대가 한꺼번에 목욕을 했다는 곳이다. 육종이 귀방씨의 여동생인 여귀를 아내로 맞이하였는데 삼 년 동안 임신한 채로 아이를 낳지 못했다. 나중에 그녀의 왼쪽 겨드랑이를 갈랐더니 세 명의 아기가 나왔고 오른쪽 겨드랑이를 갈랐더니 또 세 명의 아기가 나왔다. 오른쪽에서 나온 아기 중 첫 번째를 번이라고 했는데 그가 바로 고노다. 이를 보면 고노도 고대 신성한 영웅 중 하나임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귀방씨는 아, 은나라, 상나라 그, 그 시대의 지도를 보면은 귀방이 있습니다. 귀방. 귀방이 있어서 은나라 무정이 귀방을 쳐들어가서 뭐 그때 멸망시켰나? 그런 게 나와요. 귀방. 귀방도 나오고 뭐 그 다음에 뭐 동이도 나오고 어쩌고 하는데 은나라 상나라. 근데 이 귀방시가 딱 있네요. 역시 산해경이니까 이런 기록이 있는 거야. 아, 대단합니다. 자, 그다음 이게 좀 길어서 여기까지를 일부러 하겠습니다.